여기가 잔디광장인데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우리가 체류를 할 거야.
이십 분이나 체류를 한다고? 여기서?
그럼 십오 분.
여기
모두 빠져봐요.
아산에 맥도날드 있나?
아, 드라이브 스루라고 들어봤나?
아저씨들 서 타고 기다리는 거야.
오늘 특집이야, 특집. 어서와 아산은 처음이지라고. 이거 이러면 또 못 써요.
처음은 아니지만 처음인 걸로.
어서와 아산은 처음이지라고. 한번 인사나. 우리 구독자가 천사백 명 정도 되거든. 까지는 모르겠어.
어씨, 진짜 맥도날드 디티
이봐 이봐. 따라따따따. 너희를 위해서 선택지를 준비했다.
두 개가 산데 있대.
영인산, 아산의 명산이.
또 산타해야 되나?
영인산이 차로 올라갈 수가 있어.
야,
끝내줘요. 알겠나?
어디까지 보낼 건데?
어 이런 거 한 번에
정상까지 보내는 건 아니지?
근데 약간 좀 두근두근하나?
불안감이 엄습해오고 있다 지금.
너희를 그렇게 고생을 시키진 않을 거야.
우비 왜 저냐?
너네가 아산을 진짜 좋아하고 막 그런 마음들이 느껴지면 촬영이 빨리 종료되는 거고.
어. 아.
이봐, 이 풀벌레 소리 이거 부산에서 들을 수가 없다고. 메타세카이아 본 적 있나?
어, 이 무슨 나무고?
메타세카이아.
이 무슨 뭐 길 같은 거 많, 많지 않나? 저 가로수로 쓰이잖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역시 배운 사람이네. 이런 거 좀 배우라고.
외국 건가? 외국 나무가?
이런 거
이름이 외국 외국인들 나무. 도시에 살면 나무가 어딨노? 건물밖에 없는데. 야, 올라오니까 조금 낫네.
잘 갖고 놨다.
네, 밑에는
비교하지 말고 보이는 것만 얘기하라고. <laughs> 알아.
집.
마법의 공간이 펼쳐진다 이제. 영인산의 자랑이지.
어, 여기 괜찮다.
이야, 여기는 경주랑 비슷한데.
타 지역이랑 비교할 생각 하지 말고.
어, 여기 이쁘다.
야, 알프스 산맥.
알프스 타 지역 아이가.
아,
잔디광장 뒤로 여기 화장실도 있고. 여기가 되게 넓어, 되게 넓어. 주말 되면 돗자리도 피고 가족들 다니러 오고 막 연인들 다니러 오고 장난 아니야.
야, 하니까 사람이 없다 이거지.
이쪽 앉아볼까?
오, 저기는 좀 괜찮네. 저기
여기가 잔디광장인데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우리가 체류를 할 거야.
이십 분이나 체류를 한다고?
그럼 십오 분.
여기
편하게만 얘기하면 돼.
편하다.
너무 편한데.
저기부터 해가지고 저 해가지고 다 돌기다. 우와! 어!
어우, 어씨, 역시 자연. 시골 사람 다르네. 자연과 함께하는.
자, 그럼 우리 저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 좀 쉬었으니까.
돈을 부른다는 부엉이.
부엉이가 돈을 부르나?
어, 모르나?
진짜?
그 집 입구에 부엉이 이런 거 금으로 된 거 많이 해놓는다 해가지고.
어.
뭐 러시아가?
아니, 한국, 한국에도 진짜 많이 해.
러시아가?
어, 아산 그 시조가 부엉인데.
어, 아, 진짜.
아, 그래서 우리가 돈이 많나?
돈을, 어, 하고, 막 많이 해준다.
여기가 반딧불이 서식지요.
오, 진짜네.
어. 아산 원래 알고 있었나? 오기 전까지.
몰랐지, 몰랐지.
어? 아예 몰랐나?
어, 아산 진짜, 나 이거 번호 뭔데, 이거.
이거 조난 조난.
아, 진짜. 아, 이거 부르면 이 위치로 오는 거네.
어, 헬기 여기로 바로 온다 얘가.
야, 씨, 알짜 정도인데.
여기가 좀 힘들다. 계단이 많아가지고.
또 산타해야 되나?
어.
오, 좋네.
여기가 정상이거든. 영인산 신성봉.
현이치.
현씨가 여기다.
아, 미안하다.
여기서 찍은 거.
멍청한 소리를 했네.
괜찮다.
저거?
역시 애가 어릴 때부터 농구를 해가지고 저가 도고.
도고 패러다이스.
오, 맞아 맞아. 우리가 올라왔던 저 잔디 광장 보이네. 평일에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도 많이 올라와. 들이랑 어, 끈 돌리기 하고 보물찾기도 하고
소풍 많이 오겠다.
원 돌리기 너무 우리적 이야기 아이가.
배그도 하고. 아, view 좋았으면 저기 아산 신도시하고 다 보였을 낀데.
그 아파트 있는데.
어, 저쪽에. 어, 천안이랑 아산이랑 경계선이 천안반 아산반.
저쪽 천안 아이가.
내려갈까? 아, 땀 봐라. 야, 근데 경사가 왜 이래 무섭냐? 피 좀 묻어 있는 것 같은데 계단에.
아, 확실히 옛날보다 무릎이 아파.
뭐 좋네 여기.
부산보다 안 덥다.
밖이 워낙 더워가지고.
비싸 보이는데.
야, 장난 아니다 이거. 손 조심해야 돼 이거. 저거 봐 저거.
오, 오,
약간 노루궁뎅이 같지 않나 저런 거. 아니, 식물이 어떻게 이렇게 자라?
그것도 불안해.
아산도 그거 아이가?
뭐
삼성 있는 거 아이가?
오, 맞다. 디스플레이 있다. 그래갖고 현대랑 삼성이 다 있어가지고 재정 자립도 높.
그게 딱 알짜배기.
농구단도 있지.
농구단, 어, 여자 농구단 있고 축구단 있고 아산 에프씨.
어.
좀 많이 지친 것 같은데 괜찮나?
영인산 좋지. 여자친구 생기면 오고 싶어요.
아, 그래?
영인산으로 이런 거 아이가? <laughs> 이런 거 아이가? 유튜브 이런 거 아이가?
완벽하다. 완벽하다.
어.
아주 완벽하다.
와.
어.